자, 이번에는 경남 고성군 동해면 용정리에 있는 어, 펜션, 그리고 어, 펜션에 부속된 어, 토지, 어, 토지를 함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해면은 이곳이고요. 여기가 고성읍이죠. 고성읍에서 어, 동쪽으로 상단 이곳을 동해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이 창원 쪽인데요. 창원 마산 쪽 이쪽으로 넘어오기가 쉽죠. 그래서 내산 외산 이쪽으로 해서 전원주택이나 펜션 부지를 찾으시는 분들이 왕왕 계시더라고요. 자, 좀 자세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의 위치는 이곳입니다. 이곳 바로 동쪽의 바다, 동남향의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자, 이 위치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어, 고성읍까지는 승용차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성읍이 여기 있죠. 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확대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어, 이 위치가 펜션 위에 앉은 대지고요. 자, 그리고 요 뒤에 어, 개발 가능한 임야가 있습니다. 요거 포함해서 매도, 이 토지 전체를 매도하고자 합니다. 펜션 위치는 여기고요. 바로 이렇게 바다와 맞닥뜨린 요런 현황이죠. 동남향의 바다 조망, 그리고 바로 바다를 앞, 앞에 두고 있는 그런 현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한 번만 더 확대해 볼게요. 자, 보시면 마을과는 한 오십 미터 정도 이격이 되어 있어서 뭐 펜션을 운영하기에는 큰 문제가 없고 마을 주민들하고도 아주 잘 지낸다고 하시네요. 인근에도 펜션들이 어, 있고요. 어, 여기에도 펜션이 하나 보이죠. 그래서 펜션 사업을 하시기에 괜찮습니다. 그리고 낚싯배와 뭐 이런 것들을 좀 접목을 해서 음, 마케팅을 좀 펼쳐나간다면 아주 잘 되실 것 같아요. 자, 지적 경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자, 지금 어, 이 토지, 요 토지 보이시죠? 그리고 요 뒤에, 요 뒤에 임야까지 해서 요렇게 매도를 하고자 하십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진입 가능하고요. 앞에 여기 이곳에 주차나 뭐 기타 어떤 여유 공간으로 좀, 좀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개인 소유는 아니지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부상 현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대지고요. 요게 용정리 팔십삼 번지입니다. 어, 주소가 고성군 동해면 용정리 팔십삼, 대지는 삼백구십오 평이고요. 계획관리입니다. 그리고 요 뒤에는 어, 동해면 어, 용정리 산 육십칠 번지입니다. 이 두, 이, 이 필지도 함께 매도를 하고자 하는데요. 어, 임야고요. 사백팔십팔 평이고요. 역시 계획관리고 산지관리법상 준보전산지를 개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평탄화해서 건축행위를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거죠. 바로 여기가 바닷가인데 바닷가 앞에 뭐 펜션이라든지 기타 택지를 조성하셔도 되고 여러가지 활용, 여러가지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 두 토지를 합하면 총 토지 면적이 팔백팔십삼 평이 되겠습니다. 이 토지입니다. 자, 참고하시면 되겠고, 어, 건축물은, 어, 건축 면적은 오십삼 평입니다. 그리고 삼 층 높이고요. 연면적은 백십오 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 슬래브 지붕입니다. 승인은 이천십 년 시월에, 어, 어, 사용 승인이 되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바다 조망, 동남향의 바다 조망의 펜션, 그리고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현장 모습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경남 고성군 동해면 용정리에 있는 펜션 그리고 넓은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요 펜션인데요. 어, 삼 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주구조와 어, 준공연도 기타 등등은 제가 자막으로 표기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는 어, 지금 이, 이곳은 아마 그 나라 땅인 것 같고요. 지금 요 건축물 위에 앉은 토지하고 요 옆에 전봇대가 있는, 자, 좌우 폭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자, 전봇대 앉아있는 여기와, 자, 그리고 건축물 위에 대지하고 저쪽에 컨테이너 박스 있는 저쪽 토지까지 포함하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토지 면적이 넓어요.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깎아놨네요. 자, 깎아놓은 이곳, 이곳 아래, 자, 요 토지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바다 쪽을 바로 접해 있는 이, 이 토지 면적이 상당히 넓어요. 자, 그리고 뒤쪽에 임야, 요 건축물의 뒤쪽이죠. 뒤쪽 임야도 직사각형 형태로, 어, 임야도, 어, 상당히 넓은 면적입니다. 제가 면적은 별도로 표기를 하겠고요. 함께 매도를 하고자 합니다. 자, 요 건축물 한번 보실게요. 요렇게 삼 층 높이의 가든 겸 펜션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지금 이쪽 이게 아마 동향 동남향의 바다인 것 같은데 요 바다를 아우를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을에, 저쪽이 마을인데 마을과는 살짝 좀 이격이 되어 있어서 자, 이격이 되어 있어서 이 펜션을 운영하는데 아무 무리가 없겠습니다. 마을분들하고 아주 잘 지내고 있다고 하네요. 자, 저쪽 컨테이너 있는 저기, 저기서부터 쭉 가로폭이, 어, 저래서 저, 그, 저기 전봇대 앞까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쪽에는 어, 지목이 아마 대지겠죠. 그리고 그 뒤쪽에, 요 건물 뒤쪽에 임야도 직사각형 형태로 상당한 필지가 있습니다. 그 필지를 함께 매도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자, 바다를 바로 이렇게 바라다 보는 바다 접, 아, 이런 펜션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바지하고 낚싯배를 함께 준다고 하시네요. 이게 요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저쪽에 있는 건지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같이 주신다고 합니다. 자, 이제 요 건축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토지 면적이 넓어서 저기에 새로운 건축물을 지어도 되고 따로 뭐 필지를 잘라서 팔아도 되고, 네, 그렇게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뒤쪽에 임야는 건축 행위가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그럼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 데크 있고요. 네, 바베큐를 하는 곳이겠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여기는 뭐 다용도 공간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화장실이 있네요. 자, 화장실이 있고요. 자, 여기는 가든 형태로 홀이 아주 넓은 홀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게 일 층 공간입니다. 일 층 공간 상당히 넓네요. 자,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든이나 식당 형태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또 이렇게 주방이 있네요. 주방 공간. 자, 주방 공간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층은 식당 쓰시면 되겠죠. 식당. 자, 일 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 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자, 이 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총 삼 층 건물이고요. 이, 삼 층은 객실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쪽 토지가 아, 지금 여기 건축주의 다 토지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만큼 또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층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복도고요. 자, 객실은 이 층은 두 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큰 넓은 거실이 있고요. 상당히 넓네요. 자, 넓은 거실이 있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방이 하나 더 있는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낚시 즐기시는 분들 어, 손님으로 맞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체라든지. 자, 자, 화장실이고요. 자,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베란다는 view가 상당히 좋겠네요. 그죠? 자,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있고요. 네. 그리고 뭐 조망이 어, 이렇게 나옵니다. 탁 트인 바다 조망이죠. 네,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이제 옆 건물로 한번, 옆 동으로, 아, 옆 객실이죠. 네. 옆 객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건물의 뒤쪽 임야고요. 이 임야도 상당 어, 면적이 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그 옆 객실로 한번 가볼까요? 자, 아, 여기는, 여기 역시 거실이, 넓은 거실이 하나 있고요. 주방은 이쪽으로 되어 있네요. 자, 거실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이 하나 더 있는 구조. 옆 객실하고 옆 호실하고 비슷하네요. 그리고 여기 또 넓은 욕실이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바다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입니다. 상당히 탁 트인 바다 조망. 아, 베란다 공간도 상당히 넓고요. 조금 전에 보셨던 그 객실하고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이 층은 이런 객실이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자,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뭐 다용도 공간인 것 같아요. 자, 복도를 지나 다시 삼 층으로 한번 가봅니다. 자, 삼 층 입구고요. 자, 삼 층은 완전히 독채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 거실, 이 천장이 상당히 높네요. 다락 구조로 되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거실 모습 보고 계십니다. 자, 상당히 넓고요. 자, 오른쪽에 이렇게 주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뭐 세컨 하우스 형태로, 세컨 하우스 형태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독채형으로, 어, 펜션으로 활용하셔도 되겠고요. 자, 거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천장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입구 쪽에 양쪽으로 방이 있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방이 있고요. 자, 그리고 입구 기준 또 두 번째 방이 있죠. 자, 그리고 다시 거실을 바라보는 방향 기준으로 자, 화장실이 있습니다. 욕실. 자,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거실이 있고 방이 이쪽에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이 총 세 개인 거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화장실이 별도로 또 안방 화장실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는 독채형이고 방이 세 개, 거실 겸 주방이 있고요. 그 다음 이쪽에 보면 또 별도의 창고하고 보일러실이 따로 있습니다. 이쪽으로 안쪽으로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천장이 높지 않습니까? 그죠? 자, 보시면 여기 보면 다락이 있어요. 다락, 복층 형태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아마 요 입구를 막아 놓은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올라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여기를 어, 계단을 놓게 되면 이 층 공간, 이 층 복층 공간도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방이 위쪽이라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난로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서 조망은 뭐 당연히 좋겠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란다 한번 볼까요? 베란다 상당히 넓고요. 그리고 여기서 바라보는 조망 아주 좋습니다. 자, 오른쪽 시선, 정면, 왼쪽 시선입니다. 아, 바다 좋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삼 층은 독채 형태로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객실, 독채형 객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층은 어, 넓은 거실에 방이 있는 구조로 해서 객실이 두 개고, 일 층은 가든 형태로 넓은 홀이 있고요. 식당 겸으로 겸해서 쓰실 수 있고 다용도 공간이 상당히 넓은 그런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준공연도나 기타 공부상 현황은 제가 추가로 설명드리고요. 매매 가격 및 자세한 부분은 주인분과 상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설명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